안녕하세요. 저는 스카이에듀 경찰대 사관학교 국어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신한종 강사입니다. 이제 또 광릉한샘기숙학원에서도 전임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쌤이 이제 이렇게 영상 앞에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경찰대 모집 요강이 나왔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일단 우리가 봐야 되는 시험이 어떤 건지 이렇게 뜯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얘기할 거는 일단 1차 시험의 변화입니다. 일단 작년에 경찰대 1차 시험이 어떻게 실시되는지 개략적으로 먼저 발표가 됐었어요. 2021학년도 모집 요강에 22학년도 1차 시험은 어떻게 본다, 이게 나왔거든요. 근데 그게 뒤집어졌죠, 실제 모집 요강에서. 그래서 아이들로부터 지금 많은 원성을 듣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뭐 경찰대가 원해서 그렇게 된 건 아니고요. 이제 교육부가 아무래도 전체 대학 입시를 컨트롤하면서 문제 제기를 한 걸로 보여요. 아무래도 선택 과목이나 수능에서는 분명히 화작을 선택하는 아이도 있는데 왜 그 선택권을 제한하냐, 엄매로 고정을 해버리면 그 친구들은 지원할 수 없지 않냐, 이런 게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1차 시험은 어떻게 바뀌었나 보겠습니다. 자, 경찰대 1차 시험은 일단 국어는 45문제입니다. 45문항 60분 동안 실시를 하고요. 원래는 엄매가 원래 경찰대 시험에서는 문법과 작문이 주로 출제가 됐죠. 거의 대부분 문법으로 10문항을 출제를 했었습니다. 이거 빼면은 문학과 독서는 35문항을 한 50분 정도에 뚫어내면 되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시간은 10분이 더 있지만 지문이 2개가 늘어날 겁니다. 10문제를 늘려야 되기 때문에. 즉 문학과 독서만으로 45문항을 뚫어야 되는 거죠. 이렇다면은 시간의 압박은 더 커졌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원래 경찰대가 시간의 압박이 굉장히 악명이 높았거든요. 국어가 각 지문의 난이도가 그렇게 막 압도적으로 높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약간 문학의 내신스러운 면이 있고, 그 다음 독서는 제재가 과학기술보다는 인문사회 쪽이 좀 많이 출제되고 이런 어떤 차이는 있지만 난이도가 더 어렵다고 말하기는 어려웠거든요. 오히려 독서 같은 건 수능보다는 오히려 난이도가 낮았어요. 근데도 경찰대 시험이 악명이 높은 이유는 시간 때문이었죠. 근데 이 45문항에 10문제의 문법이 껴있는 거랑 그 문법 10개가 빠지고 독서 문학 한 지문씩 두 지문이 들어간다 라고 한다면 시간의 압박이 매우 커지겠죠. 그런 면에서 올해는 이 경찰대, 악명 높은 경찰대 시간과의 싸움이 더 극대화될 것 같다. 이게 일단 큰 변화입니다. 이게 안타깝지만 엄매를 빼버린 이유는 사실 교육부가 아마 권고를 했을 거로 보여요. 화작을 선택하는 아이들은 그런 경찰대 시험 못 보는 거냐, 이런 문제 제기가 있었을 것 같고요. 사관학교도 그것 때문에 그죠? 국어에서는 문학과 독서만 보죠. 그 다음 수학은 확통, 미적, 기하를 다 선택할 수 있게 해줬죠. 근데 경찰대는 수학도 특징이 있습니다. 수원수투만 내겠다. 그럴 바에는 이렇게 고정을 한 거죠. 선택권의 제한만 없으면 되는 거잖아요. 교육부의 권고가. 그러다 보니까 수원수투로 고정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출제를 바꿨습니다. 또 이제 저랑 같이 활동하고 있는 수학 홍창호 선생님께서 이 수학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한번 찍어주실 거예요. 근데 어쨌든 경찰대 특유의 고난도 문제들이 나오면서 수원수투로 범위가 한정됐기 때문에 정말 탄탄함이 필요합니다. 수원수투 정말 탄탄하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점이 좀 달라진 부분으로 볼 수 있어요. 자, 어쨌든 국어는 시간의 압박이 더 커졌다. 영어는 뭐 대동소이하고요. 수학은 수원수투로 시험 범위를 좁혔다. 그 좁힌 대신에 난이도는 정말 탄탄하게 준비해야 될 것 같다. 이런 면이 좀 달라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조금 이제 우리가 시간표가 점심시간 전에 이제 끝나죠. 그래서 7시 30분까지, 8시 30분까지 입실을 해야 돼요. 7시 30분부터 입장이 가능하고요. 8시 반에는 입장을 해야 됩니다. 늦으시면 안 되기 때문에 8시 이전에는 들어가 계실 것을 권합니다. 쌤은. 그리고 시험은 9시 10분에 시작을 해요. 뭐 유의사항 교육, 시험지 파본검사 및 배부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9시 10분에 시작을 해서 10시 10분까지 국어, 20분 쉬고 또 답안지 배부, 문제지 배부하고 10시 40분부터 1시간 동안 영어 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20분 동안 휴식을 하고요. 12시 10분부터 1시 30분까지 80분 동안 수학시험을 보는 그런 시간표로 점심시간 이전에 끝나게 되죠. 사관학교랑 상당히 유사하게 오전 중에 이제 시험이 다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국어를 좀 잘 봐야 첫 단추가 잘 꿰어지지 않을까 뭐 이런 거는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리합니다. 경찰대 1차 시험의 변화. 일단 국어에서는 경찰대 특유의 문법 문제 10문제가 빠지고 문학과 독서가 더 늘어난다. 근데 시간은 똑같다. 문항수도 똑같다. 시간의 압박이 매우 커졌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수학이 수원수투로 시험 범위가 고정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원수투의 고난도 문항에 대한 대비, 변별력을 확보를 하려 하잖아요. 경찰대는 원래 수학이 좀 고난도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한 대비가 필요할 것 같다. 요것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경찰대 1차 시험의 변화였습니다. 자, 그러면 경찰대학 모집 정원과 모집 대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제 작년부터, 원래 경찰대 정원은 100명이었었죠. 근데 작년부터 2021학년도부터 50명으로 줄었고요. 대신에 1차 시험 합격자 배수를 4배수에서 6배수로 늘려줬죠. 그래서 경쟁률이 2배로 뛰는 거는 아니었습니다. 물론 늘긴 늘었어요. 근데 2배로 뛰진 않고 한 1.5배 선에서 이제 경쟁률이 좀 올라가긴 했습니다. 그래서 50명을 뽑고요. 남녀 구분도 없앴죠. 그래서 작년에 여학생들의 합격자가 좀 늘어나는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일반 전형 44명, 그 다음 농어촌 3명, 한마음 무궁화 전형으로 3명. 요거는 이제 특별 전형이니까 오늘 뭐 약간 논외로 하고요. 일반 전형에 포커스를 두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0명을 뽑고요. 학과는 법학과와 행정학과입니다. 철저하게 경찰대는 문과대학이죠, 사실. 그래서 25명 정원으로 뽑게 되고요. 2학년 올라갈 때 전공을 결정하게 되는 건 일반 대학과 동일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문 자연계열 구분 없이 응시 가능하다. 이게 특징이죠. 1차 시험을 통일을 해놨잖아요. 수학은 수원수투만 보고 국어는 언매화작을 아예 없애버렸죠. 그러므로 문과 이과의 구분이 없어졌습니다. 이걸 뜻하는 게 뭐냐면 올해 이과 상위권의 지원이 좀 많아질 거로 예상이 돼요. 그런 면에서 좀 다른 때보다 컷이 올라갈 여지가 좀 많아졌다. 원래 이과에서 이제 공부를 하던 친구들이 작년까지는 수학 나형, 그러니까 문과 수학으로 고정을 해버렸었기 때문에 들어오기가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그렇지 않다. 구분 없이 응시가 가능하다. 수원수투 공통범위만 출제하기 때문이다. 이런 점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경찰대는 이과 상위권과의 싸움이 좀 격화되지 않을까, 이런 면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경쟁이 올라갈 부분이 생겼다는 거죠. 대상 지원 자격입니다. 당연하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한 자격이 있어야 됩니다. 또는 검정고시를 합격을 하거나 그런 부분이고요. 9월 1일 이전, 2021년 9월 1일 이전 합격하거나 합격 예정인 사람이니까 8월달 검정고시까지는 인정해 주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 다음 연령은 1980년생부터 2005년생까지. 이 연령 제한이 바뀐 게 이제 경찰대의 방향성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좀 만학도, 정확히 말하면 경찰 근무를 하다가 경찰대로 들어오는 거를 좀 적극적으로 환영을 하는, 문을 열어놓는, 그러니까 불평등의 사다리를 없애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위직을 다 경찰대 출신이 장악을 하는 현실에서 이게 경찰대라고 하는 게 경찰대를 처음에 입학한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되지 않도록 약간 경찰 생활을 하다가도 올 수 있게 준비만 되면 연령을 좀 확대해 놨다는 게 특징이죠. 사관학교랑 다른 면이라 볼 수 있고요. 군복무 기간은 또 인정을 해줘요. 그래서 1년 미만으로 군복무를 한 사람은 여기서 79년 1월 1일까지 빠지게 되고요. 2년 미만, 요즘에 해당하겠죠. 요즘에 의무복무가 많이 줄어가지고 군대를 갔다 오면 이제 2년 좀 안 되니까, 그러면 2년을 땡겨줘요. 78년 1월 1일생부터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2년 이상, 그죠? 좀 옛날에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 2년 2개월 뭐 이랬잖아요. 또는 ROTC로 군대를 갔다 오거나 하면 2년 4개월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77년 1월 1일생부터 지원이 가능하다. 이게 지금 경찰대의 좀 특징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목표가 대학교로서의 어떤 딱 그 나이대 아이들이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편입이 일단 50명이 있잖아요. 경찰대가. 원래 100명 정원을 신입학으로 100명을 뽑았죠. 일반 대학생으로 100명을 뽑았다는 겁니다. 대학처럼. 근데 50명을 편입학으로 돌리고 또 신입학 50명도 연령을 좀 많이 풀어놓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유는 경찰 출신들이 고위직으로 올라가는 관문으로 누구나 쓸 수 있게 만들겠다, 경찰대를. 이런 느낌으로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이 경찰 근무를 하다가 이 고난도의 1차 시험을 준비하고 수능을 준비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합격자는 일반적인 대학생, 즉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될 가능성이 여전히 높고요. 그런 거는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단 편입학은 좀 아까 말씀드렸던 경찰 근무를 하거나 뭐 일반 사회생활을 하다가 경찰 고위직으로 전직이나 사다리로 이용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경찰대학의 모집 정원과 모집 요강이었습니다. 자, 챕터 3번입니다. 그럼 경찰대학은 2차 시험을 어떻게 실시하나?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약간 이해를 돕자면 경찰대는 1차 시험을 일단 통과를 해야 됩니다. 1차 시험에서 떨어지면 끝장이고요. 1차 시험 합격. 그럼 이제 2차 시험을 봐요. 대표적으로 면접과 체력이죠. 이 두 가지를 실시를 하고요. 그리고 수능까지 봐요. 그리고 1차 시험 성적, 내신, 2차 시험 면접 체력 점수, 그 다음에 수능 성적, 이 네 가지를 합산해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게 됩니다. 1차 시험을 합격한 애들이 6배수잖아. 거기서 이제 수능까지 계속되는 경쟁, 끝까지 총점으로 이제 합산을 해가지고 최종 합격자를 내는 그런 플로우를 가지고 있어요. 그 중에 2차 시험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경찰대 2차 시험은 신체검사. 뭐 이건 사관학교랑 똑같아요. 체력검정, 적성검사, 면접시험 이렇게 네 가지 유형으로 구분을 해놓고 있습니다. 좀 재밌는 게요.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특수대 하면 양대산맥이 경찰대와 사관학교잖아요. 사관학교랑 비교를 했을 때 체력검정 자체의 종목들이 좀 달라요. 사관학교는 군인을 양성하기 때문에 지구력을 기르는데 포커스를 둡니다. 지구력 측정. 그래서 오래 달리기. 팔굽혀펴기나 윗몸 일으키기도 2분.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경찰대는 체력 검정을 실시할 때 순발력 중심입니다. 범인을 잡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체력, 지구력도 중요하겠지만 순발력에도 포커스를 많이 두고 있어요. 그리고 힘, 악력 같은 거를 측정을 하죠. 이런 거는 철저하게 경찰이라는 직업에 적합한 인재를 뽑기 위한 어떤 고민들이 묻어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5km 달리기보다는 이게 왕복 달리기, 단거리 왕복 달리기 이런 것들이 측정 요소로 들어가게 되고, 윗몸 일으키기나 팔굽혀펴기도 1분 동안 최대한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요구한다는 면에서 순발력에 포커스를 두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적성검사가, 사관학교는 이제 AI 면접이나 인적성 검사를 참고자료, 면접의 참고자료로 쓰거든요, 대부분. 근데 경찰대 같은 경우는 적성검사를 평가 요소로 반영합니다. 40점이나 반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적성검사이기 때문에 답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경찰에 적합한 인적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 점수를 많이 주겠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좀 적합한 인재, 인적성까지도 좀 갖춰진 인재, 이런 거를 뽑겠다는 노력으로 보여집니다. 그걸 사관학교는 면접으로 판단하는 거거든요. 면접 때 대령분들이 이제 딱 앉아서 면접을 통해서 그 사람의 인적성을 합격 수준인지 아닌지를 약간 주관적으로 평가하는 느낌이라면, 경찰대는 인적성 검사를 아예 해버리는 거죠. 그걸 점수로 반영한다는 게 좀 다른 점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면접에서 지금 말했지만 약간 인적성 같은 것들은 시험으로 빠졌기 때문에 면접에서 좀 많이 보는 건 학생들 개개인의 능력적 측면을 봅니다. 예를 들어 창의력이라든가 논리력, 집단적으로 토론을 하면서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는 자세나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피력하는 그런 어떤 attitude, 그리고 논리적 주장, 이런 것들을 평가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토론과 창의성, 논리성 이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경찰대 사관학교 준비할 때 역사관, 그죠? 안보 이런 것들을 묻잖아요. 많이는 안 물어요, 사실. 근데 묻죠. 평가하고. 근데 경찰대는 면접이 그런 성격은 아닙니다. 오히려 일반 기업체 면접과 좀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능력, 창의적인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를 측정할 수 있는 질문들, 순발력 있는 측정, 이런 상황이면 너 어떻게 할 거야? 이런 류의 질문들이 좀 많은 거죠. 물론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한 숙지도는 중요합니다만 기본적으로 평가하려는 부분이 어딘지를 알고 들어가야 되니까 창의성, 논리성, 집단 토론을 통해 자신의 주장을 명료하게 주장할 수 있는가, 또 경청하는 자세나 상대방의 의견을 좀 들어줄 수 있는 attitude를 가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생활태도, 그죠? 생활태도는 이게 기본적으로 생각하면은 감점제예요. 그래서 딱 특별히 문제가 없으면 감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딱 포커스를 맞추는 측정 요소는 요 세 가지: 적성, 창의성, 논리성, 그리고 집단 토론, 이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생활태도의 감점은 최대 10점으로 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건 아무래도 생기부랑 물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정도가 2차 시험 특징이고요. 체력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좌우 악력, 이제 손아귀 힘이죠. 요거 측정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팔굽혀펴기 1분 동안 61회 이상이면 만점입니다. 그 다음에 윗몸 일으키기도 1분 동안 58회 이상이면 남자 기준으로 만점이고요. 그 다음에 50m 달리기 7초 이하. 그러니까 100m를 한 14초, 15초 요 사이에 주파를 하거나 그래야 가능하겠죠. 그 다음 왕복 달리기를 몇 회 이상 할 수 있는가. 뭐 이제 요것도 우리가 측정 요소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포커스가 사관학교랑 딱 비교하자면 순발력에 포커스가 좀 맞춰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준은 좀 다르지만 어쨌든 여성도 기본적인 순발력과 체력을 갖추고 있는지를 측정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런 게 있어요. 평가 종목 1점부터 10점까지로 종목별로 반영을 하는데요. 단 하나의 종목이라도 1점을 받은 게 있으면 불합격입니다. 이건 아마도 남학생보다는 좀 여학생들이 내 체력이나 이런 걸 측정을 해봐야 됩니다. 실제로 쌤 제자 중에 이제 경찰대나 사관학교를 쓰는 여학생 중에 팔굽혀펴기나 윗몸 일으키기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미리미리 내가 경찰대 기준으로 했을 때 어느 정도 좀 상위권에 포진할 수 있는가. 만약에 그게 안 되면 지금부터라도 주말에 조금씩 운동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1차 시험을 기껏 합격해 놓고 체력 때문에 떨어지면 이게 너무 억울하거든요. 그런 것만 좀 명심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경찰대 전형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2022학년도 경찰대 입시는 어떻게 진행되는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원서 접수는 특별전형, 일반 전형 이렇게 나뉘어서 원서 접수를 하게 되는데요. 특별전형에서 먼저 11일간 원서 접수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 바로 이어서 일반 전형 원서 접수를 하게 됩니다. 11일간 인터넷 접수로 받게 되고요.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 경찰대는 일반 대학처럼 언론에서 막 야, 원서 접수 기간이야 뭐 이런 거 안 해줘요. 학교에서도 잘 안 챙겨요. 왜냐하면 경찰대를 쓰는 사람 자체가 학교 입장에서는 많지 않거든요. 그죠? 뭐 수능날처럼 막 대대적으로 챙겨주고 이게 아니란 거지. 그러니까 니네가 잘 챙겨야 돼요. 5월 21일부터 5월 31일까지가 일반 전형 원서 접수고요. 특별 전형은 5월 10일부터 20일입니다. 중복 접수 절대 안 돼요. 특별 전형에 해당하면 특별 전형으로 쓰시는 게 무조건 유리하니까 그렇게 지원하시면 되고요. 둘 다 원서 넣으시면은 자동 이거 불합격이에요. 조심하셔야 된다. 그 원서 접수 기간 절대 안 놓친다. 진학사나 UA apply 둘 중에 하나를 쓰게 될 거거든요. 잘 기간 놓치지 않는다. 요거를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관학교는 그래도 좀 capa가 많다 보니까 이게 6월 달에 접수할 때 대충 이게 정보 공유가 돼요. 근데 경찰대는 이거 놓치는 친구들이 간혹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간 잘 챙기세요.
자, 그렇게 하면 1차 시험은 7월 31일 날 봅니다. 사관학교랑 같은 날 실시를 하죠. 그래서 올해도 경찰대 사관학교 원서는 뭐 동시에 넣더라도 시험은 하나밖에 못 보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컷이 올라갈 요소는 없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물론 이제 경찰대의 이과 상위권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는 염두에 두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이의제기는 7월 31일부터 8월 2일까지 받게 되고요. 3일 동안 합격자 발표. 1차 시험 합격자 발표는 8월 9일입니다. 6배수를 발표하게 돼요. 최종 정원의 6배수. 자, 신체검사서 제출은 9월 3일 마감이 됩니다. 미제출하면 불합격이 돼요. 그래서 신체검사를 좀 특이하게 하죠. 들어가서 받는 게 아니라 경찰공무원 채용 신체검사가 가능한 국공립병원 또는 종합병원에서 개별 수검을 해서 등기우편이나 인편으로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신경 써서 안 보시면 안 돼요. 언제까지냐? 9월 3일까지 제출하셔야 합니다. 알겠죠? 이거 날짜를 잘 봐야 돼, 경찰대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체력검사, 적성검사는 9월 7일부터 9월 16일까지 조를 편성해서 진행합니다. 개인별 하루를 소요를 하고요. 세부 일정은 추후에 1차 시험 직후에 아마 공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는 가서 체력, 달리기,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악력 테스트 이런 거 하고 면접 보고, 아니 적성검사 보고 이런 작업을 하루 동안 하게 되고요. 면접은 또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9월달 초에서 중순까지는 체력이랑 인적성 검사 보러 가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10월 달에는 면접을 보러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10월 4일부터 15일까지는 면접을 하게 되는데 체력이랑 신체검사 있죠? 요 신체검사, 체력 이쪽에서 불합격자는 이때 안 불러요. 그러니까 합격을 한 사람만 오게 됩니다. 아까 쌤이 이제 먼저 얘기했지만 체력 검정에서 한 종목이라도 1점이 나오면 불합격이 되잖아요. 아예 뭐 1점이 안 돼버리면 말할 것도 없고 하나라도 1점이면 불합격입니다. 그런 친구들은 이때 안 부른다는 거죠. 그래서 면접은 10월 4일부터 10월 15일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체력 검사하고 나서 개별 몇 조인지 날짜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편성하게 되고요. 하루 동안 다 진행이 돼요. 최종 합격자는 수능을 이제 보게 되는 거지. 요게 경찰대 이 일정에서 우리가 생각할 건 10월 달에 면접 보고 수능을 보는 거예요. 수능을 안 보면 안 돼요. 수능을 반드시 봐야죠. 수능까지 합산이 되니까. 그리고 나서 12월 23일 10시에 최종 합격자 발표를 하고요. 이제 추합 일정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진행이 됩니다. 2월 달에 청남교육이라 하여 사관학교로 따지면 가입교 같은 간단한 교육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경찰대는 일반 대학의 느낌으로 좀 많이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뭐 훈련을 받고 이제 이런 거는 좀 최소화되어 있다는 걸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올해 2022학년도의 진행 일정입니다. 정리해드리자면 원서 접수, 경찰대는 원서 접수 기간이 언론이나 또 학교를 통해서 공지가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서 접수 기간 5월 달에 있다는 거 절대 안 놓친다. 1번이었어요. 두 번째는 우리가 신체검사 같은 거, 그죠? 이거는 수검을 받아서 제출하는 거니까 놓치지 않으셔야 된다. 이런 것들 좀 잘 챙기셔야 된다. 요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10월 달에, 9월 달에 적성검사와 체력검정, 10월 달에 면접, 이렇게 두 번을 가셔야 돼요. 이게 좀 다른 점입니다. 그리고 나서 11월 달에 수능을 보게 된다. 이렇게 모집 일정, 요게 진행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찰대학의 내신 반영 방법. 궁금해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죠. 요거를 쌤이랑 한번 살펴볼게요. 22학년도에 어떻게 계산이 되나. 자, 경찰대학교는 일단 고등학교 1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까지를 인정을 하게 됩니다. 고3의 경우에. 그래서 교과 성적 135점, 출결 15점에서 총 150점으로 최종 사정 때 반영을 해요. 그래서 135점이에요. 근데 어느 정도 실질 반영 비율을 갖고 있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35점 중에 다 1등급입니다. 1.0이야 내 내신이. 그렇게 되면 135점을 획득하게 되는 거죠. 평균 등급을 냈을 때, 그죠? 이수단위에 맞춰서 그러니까 이수단위 곱해준 다음에 이수단위 평균 내가 몇 등급이냐, 이렇게 평균을 낼 수 있잖아요. 대략적으로 생각하고 있으면 돼요. 그 정도가 됐을 때 1등급일 때 135점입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5등급이다. 5등급. 5등급이면 125점이 돼요. 그러니까 실질 반영 비율이 여기까지는 뭐 아주 높다 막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5점이 아니라 5등급. 아이쿠. 5등급, 1등급 이렇게 됩니다. 또 1등급만 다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합격자 내신 평균이 1점 몇 뭐 이런 게 아니라서 경찰대는 이제 외고나 자사고 출신도 많이 합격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한 2등급 정도가 합격자들의 평균 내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만약에 2등급이면 그러면 몇 점일까? 자, 2등급이면 그러니까 2.5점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132.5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요 정도. 요거랑 비교를 해보면 글쎄요, 2등급과 5등급의 격차가 합격자와 나의 차이라고 보시면 대충 맞을 텐데 7.5점 정도의 마이너스가 있는 거죠.
근데 아시다시피 경찰대는 참 오밀조밀하게 모여 있어요. 최종적으로. 그래서 내신이 그렇게 뭐 전혀 무관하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겉으로 볼 때 쌤 7.5점 차밖에 안 나잖아요. 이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지만 이 7.5점이 좀 클 수 있다. 이건 여러분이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뭐 수능을 아주 잘 봐버리면 못 뒤집을 건 아니에요. 계산을 해봤을 때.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 정도의 반영폭을 가지고 있다는 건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반적으로 3, 4등급 정도면은 다른 것 좀 열심히 해서 메꿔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를 체력으로 메꾼다라고 하면은 다른 애가 다 8점 정도의 체력을 봤을 때 내가 다 10점이면 이거 딱 뒤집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정도 차이가 있다. 실질 반영 비율은 이 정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과목에 예체능 교과, 그죠? 그러니까 9등급으로 평가되지 않는 과목들은 당연히 다 배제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이수된 과목을 전체를 반영한다. 그러니까 이수 9등급제로 나와 있는 모든 과목을 반영한다. 평균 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15점이 결석 점수가 있다고 했죠. 1일 미만일 때, 미만이니까 결석이 없을 때를 말합니다. 그때는 15점을 다 가져가게 되고요. 하루 이틀이면 14점. 이렇게 돼서 10일 이상이면 11점이 감점이 돼요. 그러니까 꽤 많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석이 좀 많이 있으면 이런 데서 막 2점씩 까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결석이 3일이 있다. 그럴 수 있잖아. 얼마든지. 그렇다면 2점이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이런 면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경찰대는 워낙 최상위권 간의 싸움이다 보니까 이런 거 1, 2점이 클 수 있거든요. 이 정도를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됐습니다. 이 정도고요.